어떤 분께서 음, 이 라이브 리뷰가 이 생물 아니면 또는 뭐 화학 수업이냐고 말씀하시는 분이 계셨어요. 네. 근데 이 정도는 아셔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음, 뭐 지방이다, 뭐 불포화 지방이다, 뭐 포화 지방이다, 그리고 어, 이런 뭐 또 조금 더 나가서요, 뭐 이런 단쇄 지방산, 또는 중쇄 지방산, 뭐 엠씨티 오일이 어떻다 저떻다 말은 많은데 거기서 정확한 의미를 모르고 그냥 아 거기가 뭐가 좋다더라 좋다더라 라고 해서 이렇게 어, 드시는 경우가 많으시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돼서 조금만 이렇게 그 용어를 정리를 하면 그런 음, 어떤 이제 이 상식적으로 이렇게 그런 용어들을 들으셨을 때 훨씬 더 이해하시기가 쉬우실 거예요. 음, 어제는 사슬 길이에 따라서 그 우주선 발 아시죠? 그죠? 우주선 발, 그 발 세 개짜리 우주선 그 발 하나가, 하나가 이제 지방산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그 발의 길이를 가지고서 지방산을 분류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 오늘은 어, 같은 발의 길이라도 그 발을 어, 연결하는 그 연결 방법, 그러니까 음, 탄소가 연결되어 있는 그 연결 구조에 따라서 지방산이 분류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그래서 그걸 이중결합이라 그럽니다. 어, 탄소는요, 얘네들의 화학적인 어떤 특성에 의해서 얘네들은 결합할 수 있는 손이 네 개가 있습니다. 여기 노-, 로봇팔 보이시죠? 로봇팔이 이렇게 네 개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로봇팔이 각각, 아, 로봇팔이 이렇게 수소와 결합을 하는 걸 탄화수소라고 그러는데요. 여기 작게 뭐 단일 결합, 이중 결합, 삼중 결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제일 안정적인 그런 결합이 뭐냐 하면은 포화 결합, 그러니까, 어, 단일 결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탄소가 서로서로 한, 어, 하나의 손만 내밀어서 서로서로 이렇게 손을 맞잡고 있고, 나머지는 수소를, 어, 또 하나의 손으로서 이렇게 맞잡고 있을 때 이거를 포화탄화수소라 그러고, 이런 포화탄화수소의 구조로서 이런, 음, 사슬을 이루고 있는 경우를 포화지방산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아래쪽에 네모칸 박스 위에 보시면은, 음, 다리가 세 개가 있습니다. 그죠? 그 다리 위 중에 제일 위쪽 그림을 보시면, 어, 두 개로 연결되어 있는, 회색이 두 개로 연결되어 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이런 게 탄화, 그 포화지방산입니다. 그런데 불포화지방산은 뭐냐면, 음, 아, 그 아래쪽 두 개의 그림을 보시면은 회색 동그라미가 두 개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즉 탄소가 서로 서로 손을 두 손을, 손을 두 개를 내, 내밀어서 서로 이제 두 손을 맞잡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탄소 이중결합이라고 하는데, 이 이중결합이 있는 경우는 이게 하나가 있을 수가 있고요, 두 개 이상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한 개 이상의 이중결합이 있을 때는 다 불포화 지방산이라고 그럽니다.
근데 이 불포화 지방산이요, 자연적으로는요, 음, 제일 아래쪽에 있는 약간 이렇게 꺾인 그런 형태의 시스 결합이라고 합니다. 여튼 이 시스 결합의 형태로 자연상에는 많이 존재를 하는데, 우리가 뭐, 어, 튀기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밀가루를 튀긴다든지 이렇게 뭔가, 어, 이런 지방에 뭔가 자극, 화학적인 그런 어떤 자극을 가하게 되면은, 어, 얘네들의 결합이, 음, 이제 시스 결합이 아닌 트랜스 결합이라고 하는 화학적인 그런 결합이 있습니다. 그러한 결합의 형태로 바뀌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 이중 결합 구조가 똑같이 이중 결합 구조고 똑같은 화학식임에도 불구하고 분자의 모양이 꺾였다가 똑바로 떴다가 이렇게 바뀌는 거죠. 그죠? 어떻게 보시면은 똑같이 손을 맞잡고 있는데요. 시스 결합은 손을 이렇게 맞잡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손을, 손 두 개가 서로 맞잡고 있는 건 똑같습니다. 그죠? 근데 이 두 팔은 꺾여 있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트랜스 결합은 두 손이 맞잡고 있는데 이렇게 맞잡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똑같이 손을 맞잡고 있다는 사실은 같지만 서로의 모양은 다른 거죠. 그래서 쉽게 말씀을 드리면 이런 화학적인 그런 입체, 삼 차원적인 그런 어떤 입체 구조의 어떤, 어, 차이에 의해서 불포화 지방산이 시스의 형태와 트랜스의 형태로 나뉘는데, 이 트랜스 형태는 보시면은 제일 위쪽에 있는 포화 지방산과 구조가 유사하죠. 그죠? 네, 이런 것들 때문에 좀 문제가 발생을 하는 그런 어떤 상황이 생기게 됩니다. 네. 자, 아시겠죠? 네, 손을 이렇게 잡았다, 이렇게 잡았다. 네. 자, 오늘의 헬스 토픽은 여기까지고요. 음.